다 같이 시작. 여기 우리 모든 사람 그랬는데 이거는 인류 전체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어? 선택받고 거듭나서 예수 믿고 구원 얻을 사람들을 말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구원받을 사람들을 위하여 음? 자기 아들 예수님이죠. 아끼지 않고 내어주셨다. 아, 이게 무슨 소리야? 자, 여기 봐. 어, 수없이 얘기를 했는데 우리가 왜 예수를 믿습니까? 죄 용서받기 위해서야. 뭐 하기 위해서? 죄 용서. 왜 예수 믿습니까? 뭐, 복 받고 잘 살기 위해서요. 이거는 이제 어린아이들이 하는 말이고, 어? 우리가 예수를 믿는 가장 첫 번째 이유는, 목적은 모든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다. 그 죄 용서받지 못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될 자격이 없어요. 마치 지금 하나님이 말이야, 하나님의 집이 있다고. 하나님의 집이 있는데 그 하나님은 아주 완전하고 깨끗하고 거룩하신 그런 분인데 그냥 죄로 덕지덕지 붙어가지고 더럽고 냄새나고 그런 사람이 그 하나님의 집에는 들어올 수가 없어. 그러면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하나님의 집에 들어오게 하려면 먼저 하나님이 뭘 하시느냐 하면 더러운 옷을 벗어버리게 깨끗이 목욕을 시켜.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집으로 들어오게 하는 거라고. 잘 들었냐? 그게 또 무슨 말이냐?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딸이 되려면은 우리가 가지고 있던 모든 죄를 깨끗이 용서받아야 돼. 깨끗이 뭘 받아야 된다고? 용서. 누구한테 용서받는 거야? 하나님에게. 그냥 저기 가가지고서 목욕해가지고서 때를 벗겨내는 그런 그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에게 너는 이제 모든 죄를 용서받았다 하고 인정을 받아야 돼. 그런데요, 우리의 그 죄가 단 하나도 인간의 수단이나 노력으로는 단 하나도 용서될 수가 없어요. 어? 그래서 자, 인류 역사상에 많은 사람들이 야, 이건 난 아무래도 죄가 많은 인간이야. 어? 그래서 여러 가지 불행을 당하고 살아. 그러니까 이 죄를 좀 없애야 되겠어. 근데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거야. 하나님을 몰라. 그러니까 이제 생각을 해내는 거야. 그 마귀가 생각을 주는 거지요. 야, 신, 이런 신이 있다는 거 그렇게 너 알고 너 그 신을 만들어. 무슨 신인데요? 그 전에 저 인도에 무슨 보리수 나무에 앉아가지고서 살다가 간 그 삼삼한 친구 하나 있다. 그가 누군데요? 석가모니다. 그 석가모니가 너의 신이다. 아, 그러세요? 그럼 나 이제 석가모니를 신으로 섬길게요. 그러면서 석가모니를 또 신으로 섬깁니다. 또 어떤 사람에게는 야, 마귀가 말이야. 야, 네가 섬겨야 할 신이 있다. 누군데요? 마호메트라고 하는 친구다. 어? 그 마호메트라는 친구가 어디 있는데요? 저기 저기 중동에서 말이야. 음, 가난하디 가난하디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고 어, 부모를 일찍 여의고 그런 불쌍하던 친구가 하나 있는데 그 친구가 그래도 꽤 삼삼하다. 그 친구가 너의 신이야. 그, 아, 그래요? 그럼 이제, 이제 마호메트를 섬기겠습니다. 이름을 알라라고 붙여라. 예, 알겠습니다. 이게 이런 마귀 새끼에 의해서 이런 종교를 어, 만들어가지고 그걸 신이라고 섬기는 거야. 그러니까 열심히 기도하고 뭐 그 어디 성지라 그러면서 뺑뺑뺑뺑 돌고 그러면은 뭐 죄가 사라지고 뭐 복이 온다. 뭐 이런 이런 속임수에 넘어가는 거야. 또 고행을 해라, 고행. 넌 죄가 많으니까 너는 편안하게 먹고 자고 그러면 안 돼. 넌 말이야 저기 한 어 삼백 킬로미터 저 먼 데까지 가서 가는데 고행을 좀 해. 너 차 타면 안 돼. 걸어가. 그리고 이제 어느 지점부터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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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다섯 걸음 걸고서는 탕 자빠져서 하늘을 향해서 이렇게. 또 일어나가지고 또 몇 걸음 걸어가지고 탁 자빠져가지고 하늘을 향해서 이렇게. 근데 전에 보니까 말이야, 옛날에는 팔꿈치하고 무릎하게 뭘 대는 게 없었어요. 그게 원래는. 근데 이제 <clears throat> 그걸 이제 몇 번씩 하다 보니까 무릎하기 다 까지고 팔꿈치가 다 까지는 거야. 그러니까 <clears throat> 무릎하게다가 가죽을 대고 팔꿈치에다가도 가죽을 대고 어떤 사람은 나무를 대고 이제 이러면서 하는. 아니 이거 고행을 하려면 피를 흘리고 해야지 왜 나무를 대고 가죽을 대? 어? 하여튼 그러면서 그 성지까지 구르고 간다. 그러다 보면은 내 죄가 다 없어지고 어, 그 다음에 내가 부처처럼 되는 거고 또 뭐 누구처럼 되는 거고 온갖 복이 온다. 뭐 이래. 다 허튼 소리란 말이야. 무슨 고, 고행을 해도 어디 저 신상 앞에 가가지고 눈물을 철철철철 흘리면서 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암만 빌어도, 또 자해, 자기 몸을 칼로 막 북북 긁어가지고 피를 줄줄 흘리고 이제 그런다고 해서 내 죄가 하나라도 없어지느냐? 안 없어진다니까요. 오히려 말이야, 그 고행한다는 그 자체가 이게 또 다 죄가 되는 거야. 잘 들었냐? 네. 오로지 죄는 누구만이 용서할 수 있느냐? 하나님만이 용서할 수 있어. 그것도 왜 그런 줄 알아? 죄다 아니다. 이 기준을 누가 정합니까? 하나님이 정해요. 하나님이. 그러니까 그 죄다 아니다 기준을 정하는 하나님에게 용서를 받아야지 다른 곳에 가서 용서받을 수 있어요? 없단 말이야. 하나님께 용서를 받아야 돼. 근데 어떻게 해야 그러면 하나님께 용서받냐? 어떤 방법으로도 다 안 돼. 내 죄가 깨끗이 용서되려면 다른 사람이 내 죄를 대신 짊어지고 나를 대신해서 피를 흘리고 죽어줘야 돼. 피를 흘리지 않고는 죄 용서받을 수 없다 그랬는데 내가 피 흘리고 죽는다? 그래봤자 죄 용서 안 돼요. 왜냐하면 나는 이미 죄인이기 때문에. 내 피는 죄 용서받게 할 수 있는 그런 가치가 없어. 죄가 없는 사람이 있어야 돼. 그 죄가 없는 사람이 내 죄를 대신 짊어져 줘야 돼. 죄가 있는 사람은 누구의 죄를 대신 짊어질 수가 있어요, 없어요? 안 돼요. 그 자체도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죄 없는 사람을 이 땅에 보내야 되겠다 하셨고, 근데 죄 없는 사람이 없어. 근데 그 사람은 육체도 죄가 없어야 되지만 영혼도 죄가 없어야 돼. 그러니까 사람의 몸을 입고 와야 되는데 그 몸도 죄가 없어야 되고 그 영도 죄가 없어야 돼. 이렇게 될 수 있는 존재는 하나님밖에 없어. 천사는 절대로 사람이 될 수가 없어요. 알았냐? 네. 천사는 영원히 천사로만 존재해. 그러면 죄가 없는 영혼은 하나님밖에 없잖아. 그치? 네. 죄가 없으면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올 수 있는 존재는 하나님밖에 없는 거야. 근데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다 그 말이에요. 그 삼위 중에서 성자는 이제 삼위다 이위다는 어떻게 이해를 하느냐? 우리는 이위가 일체다. 뭐가 일체야? 영혼과 육체. 영혼과 육체가 일체야. 근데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이 일체란 말이다. 알았냐? 근데 그 중에 성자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게 하시는 거야. 성부 하나님이. 알았지? 그래서 이제 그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어야 되기 때문에 여자의 몸에서 태어나야 돼.
여자의 몸에서 태어나지 않는 인간은 있을 수가 없다. 자, 그래서 이제 여자의 몸을 통해서 나와야 되는데 남자와 여자의 정자, 정자가 남자의 난자, 여자의 정자가 합해져서 나오, 나오면 이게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우리 같이 다 원죄를 가지고 나온다 그 말이야. 잘 듣고 있냐? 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의 육체를 가지고 나오게 하되 사람의 죄성과는 상관이 없는 육체를 가지고 나와야 하기 때문에 처녀에게 하나님인 성령의 능력으로 잉태되게 하는 거야. 그걸 또 못 믿겠다 이런 사람이 있어. 사람의 육체를 하나님이 뭘로 만들었지? 우리 흙이다 그러지만 티끌이다, 티끌. 그 다음에 티끌로 이렇게 형, 형상을 빚은 다음에 생기를 불어넣어서 사람이 되게 했다 그랬단 말이야. 아, 영혼을 불어넣은 거야. 그랬더니 사람이 된 거야. 그런데 그 육체가 사람의 육체여야 되기 때문에 성령에 의해서 예수님이 그 마리아의 태 속에 잉태가 된, 잉태가 되는 거야. 그리고 태어나게 됐다 이 말이야. 이래서 예수님은 완전한 사람이면서 하나님의 신분을 가지고 이 땅에 온 거야. 그래서 이분은 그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할 사람들이 뭐 예를 들어서 십억이 된다 그러자. 십억. 어? 그 십억의 죄인들의 죄를 한 몸에 짊어질 수가 있는 거야. 그만한 자격이, 충분한 자격이 있게 된 거야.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 걸머지고 피 흘려 죽으셔서 우리 죄값을 치러주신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 예수 믿을 사람들에게 성령에 의해서 또 성령에 의해서 거듭나게 하는 거야. 성령에 의해서 거듭나게 해가지고 그 복음을 깨달아 알게 해주는 거예요. 그 예수를 확실히 믿게 해주는 거예요. 뭘 믿어? 아, 예수가 죄 없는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고 하나님이 그 성자 하나님을 자신의 아들이신 하나님을 인간의 몸을 입혀서 이 땅에 보내셨구나. 그리고 내 죄를 그 예수에게 담당시키셨구나. 그래서 나를 대신해서 피 흘려 죽게 하셨구나. 따라서 내가 그 예수를 믿기만 하면 그 예수의 피의 은총이 뭐가? 피의 은총이 나에게 적용돼서 내 모든 죄가 용서되는구나. 이렇게 해서 예수를 딱 믿게 된다 이거야. 이래서 구원받는 거야. 모든 죄를 사함받고. 지금 내가 설명한 거를 단 한마디도 기억을 못하거나 빼놓으면 안 돼. 잘 들었냐?
바로 이걸 얘기하는 거야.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구원받을 사람들을 위하여 내주셨다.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게 해가지고 십자가에 대신 죽게 하셨다 이 말이야. 알았지? 그런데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이 말은 무슨 말이야? 여기 봐. 자, 여러분들 예수 믿고 모든 죄를 사함받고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된 것을 믿나? 네. 확실히 믿어? 네. 확실히 안 믿는 사람은 제외하고, 확실히 믿는다면, 내가 이 사실을 확실하게 믿는다면 너는 이제 또 어떤 사람이 되느냐면은, 야, 박지연아, 너 예수를 확실히 믿고 나의 딸이 됐구나. 이제 이렇게 되면, 박지연아, 아, 내 아들 예수까지 인간의 몸을 입혀서 세상에 보내가지고 네 죄를 대신 지고 죽게 하면서 너를 구원해 준 내가 너에게 무언들 아끼겠느냐? 이렇게 되는 거야. 알아들었냐? 이렇게 되는 거야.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신다. 여러분, 천사들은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원래는 죄인이었지 않냐? 그지? 근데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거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았다 그랬지? 아, 이거 놀라운. 그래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을 천사도 어떻게 한다고? 부러워한단 말이에요. 아유, 저거 아직도 성경에 무식하고 저거 아직도 저거 영어도, 영어도 똑바로 못. 천사 영어 할 수 있어요, 얼마든지. 네? 저거 영어도 못하고 말이야, 저거. 어? 저거 시력도 안, 안 좋아가지고 안경 끼고 다니고 저거. 어? 그게 졌다올 것이, 아, 예수 믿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딸이 됐구나. 아이고, 부러워라. 누가? 천사들이. 그런다니까요. 그러고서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라는 건 뭐냐? 하나님이 가진 모든 것이 이제 나의 것이 되는 거야. 그렇게 되는 거야. 자, 그 무슨 소리야? 자, 이제 왕이 있어요. 왕이 있다고. 근데 거기 왕자가 있고 공주가 있어요. 근데 그 왕이 말이야, 왕자와 공주들을 불러놓고, 야, 왕자야, 공주야, 너는 말이야 지금 궁궐에 방이 이백 개가 있는데 너는 두 개만 써. 넌 옆에 방도 가면 안 돼. 너는 저 부엌에 있는 다이아몬드 컵으로 뭘 마시면 안 돼. 그럽니까? 왕자나 공주는 그 궁궐 어디든지 갈 수가 있지요. 궁궐에는 어느 것도 사용할 수 있지요. 왜 그래요? 왕자고 공주니까. 어? 왕이 그의 아버지란 말이야. 마찬가지로 우리가 말이야, 확실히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이 가지신 모든 것을 우리가 얼마든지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야. 잘 들었냐? 그래서 우리가 사는 영원한 집이 또 어디라고? 천국이야. 그 영원한 궁궐. 그, 그 성경에 이런 말이 있어. 천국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해. 사람의 머리로 상상도 못 해본 것이다. 사람의 머리로 상상도 못 해본 것이 천국이라 그랬어요. 어? 우리 거기 가서 영원히 사는 거라고 말이야. 알았지? 음. 그러니까 이거 봐. 아, 나 같은 사람이 이거 예수 믿고 구원을 받았어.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됐다. 야, 그리고 성경의 로마서를 보니까 내가 하나님의 아들, 딸 되게 하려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까지 죽여가면서 나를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게 하셨는데, 아니 그 예수도 아낌없이 나를 위해서 내주시니까 그 천국에 있는 뭔들, 아, 이 땅에 있는 물질이든 뭐든 그거 뭐 뭘 아끼겠나 아끼시겠나, 이제 이런 걸 알아야 되는 거야. 믿어야 되는 거야. 잘 들었냐? 잊어버리지 말라고. 내가 이렇게 설명해 주면 그런가 보다 그러면 너는 아직도 그건 네 거가 아니지. 네가 안 믿으니까. 그러나 그렇구나 하고 딱 믿으면 그게 내 것이 되는 거지. 알아들었냐? 근데 이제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있다고. 그렇구나 하고 믿었는데, 아, 내가 하나님 일을 좀 하려고 그러는데 돈이 없네. 돈이 없어. 그래가지고 하나님 일을 마음껏 하기가 어려워. 그러면 이런 건 또 뭐냐고 이거. 어? 이거 왜 이렇게 되는 거야? 분명히 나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됐다 그랬지? 하나님이 나 아버지라고 그랬지? 아, 예수까지 날 위해서 죽이신 하나님이 나에게 뭘 아끼겠느냐? 내가 그걸 믿지? 근데 왜 내가 좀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뭐가 필요한데 그걸 왜 내가 마음껏 쓸 수가 없냐? 하나님, 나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 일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 이렇게 이렇게 날 좀 도와주세요 하는데 왜 즉각 기도를 들어주지 않느냐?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속지 않으신다. 안 속아, 안 속아. 그게 마치 이런 거지. 음. 겨우 얘네들 수준이야 지금. 하나님이 볼 때 내 영적인 수준이 얘네들 수준이란 말이야. 근데 이제 한경이가 하나, 하나님 저요 에, 하나님 앞에서 어떤 큰 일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나에게 물질도 주시고 사람도 주세요. 뭐 이런다. 근데 하나님이 또 한경이를 쳐다보니까 이게 초등학교 육 학년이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얘가 요구하는 걸 줘봤자 그걸 제대로 쓸 수도 없어요.
오히려 이놈이 그거 가지고 허투루마투루 엉뚱한 데 써버리고 죄를 짓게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얘 요구사항을 들어줄 수가 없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는 하나님의 아버지야. 얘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알아들었어? 너 자신을 키우라. 너 그릇 좀, 그릇 좀, 좀 큰 그릇으로 만들어라 이놈아. 내가 좀 더 큰 일에 쓸 수 있는 사람으로 준비를 하거라. 이걸 늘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신다고. 잘 들었냐? 네. 그러면 또 나 자신의 영적인 수준을 높이는 방법은 또 뭐냐? 우선 기본적으로 하루도 빼놓지 말고, 어? 하루도 빼놓지 말고 주야로 말씀을 읽고 연구하고, 나보다 말씀을 더 잘 아는 사람에게 와서 잘 배우고, 이제 그거를 하루도 빼놓지 말고 해야 돼. 그 다음 내가 말씀을 읽고 배우는 것도 나 혼자의 능력만 가지고는 안 돼. 하나님이 또 도와주셔야 돼. 어? 성경 한 장을 이렇게 읽는데 이게 무슨 소설을 읽었는지 뭘 읽었는지 나에게 깊이 콱 와서 박히는 게 없어. 하나님, 나 이거 참 이 돌멩이 같은 놈입니다. 이거. 어? 성경을 읽을 때 그 깊은 진리들을 내가 확실히 깨닫게 해주세요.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는 거야. 아이고 또, 또 성경을 읽고 배우고 하다 보니까 아이고 내가 회개할 게 한두 가지가 아니네. 하나님이 이것저것 좀 용서해 주세요. 이 못된 버르장머리 이것 좀 이것 좀 치료해 주세요. 간절히 간절히 또 기도하는 거야. 그리고 저 사람도 아까 얘기를 했는데 나보다 앞서가는 사람을 벤치마킹하는 거야. 부지런히 따라다니면서 배우는 거지. 어? 이 미련하고 둔한 놈이 또 어떤 놈인 줄 아냐? 자기는 지금 한없이 무식해. 너무 뭘 몰라. 뭐 제대로 하는 게 없어. 그런데 자기 지금 앞에 옆에 나보다 훨씬 잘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말이야. 그 사람들을 열심히 따라붙어서 배우려고 애쓰질 않는 거야. 이건 참말로 돌대가리지, 돌대가리. 어? 싹시 노란 놈이지 그거는. 근데 너희 중에 그런 사람이 아직도 너무 많아. 어? 그 다음에 말이야. 여러분 실력이 향상되려면 실습을 자주 해야지. 실습을. 그지? 아, 그러니까 내가 뭘 배웠다. 그럼 그걸 당장 실습을 좀 해. 실행으로 옮겨봐. 전도할 줄 몰라? 그래도 한번 열심히 해봐. 기도 잘 못하겠어? 그래도 열심히 기도하려고 애를 써봐. 잘 안 돼. 아, 기도. 어, 기도 생활을 정말 많이 하고 열심히 하는 사람이 누구냐? 아, 박지영 권사님이다. 그럼 박지영 권사를 졸졸 따라다니고, 박지영 권사가 여기 앉아있으면 곧 또 뒤에 또 딱 앉아가지고서 또, 응? 비록 대부분 졸, 졸지라도 거기 뒤에 앉아가지고 흉내라도 내고 말이야. 뭐 이렇게 하는 거야? 누가 전도 잘한다. 그 쪼르릉 따라가라고. 가방이라도 들어주고 비 오면 우산이라도 받쳐주고 이러면서 보고 배우란 말이야.
이, 그러니까 게으른 놈은요, 이건 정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우선 이 게으름의 귀신부터 이겨야 된다. 게으름 피우는 그 근성, 이걸 깨부셔야 돼. 잘 들었냐? 그걸 깨부셔야 돼. 너희들 아직도 그런 사람이 너무 많지. 어? 게을러 터져가지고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것들부터 나 스스로 때려잡아야 돼. 완전히 때려잡아야 돼. 근데 그것도 잘 안 돼. 우리의 그야말로 최후의 무기가 있지. 뭐냐? 기도 아니냐, 기도. 그래서 내가 전에 이런 말 여러 번 했지. 나에게 어떤 잘못된 사고방식, 잘못된 습관, 그러니까 게으르고 무질서하고 우유부단하고 뭐 이런 거, 이걸 고쳐야지. 이거 안 돼. 그러면 이 사람이 열심히 열심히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거 들어주시겠냐, 안 들어주시겠냐? 들어주시지. 근데 이렇게 보니까 그 잘못된 근성을 일 년, 이 년, 삼 년이 지나는데도 하나도 개선이 안 되는 사람이 있어. 그럼 이건 어떤 사람이야? 어? 이게 어떤 놈이야? 희훈이.
기도하지 않는 사람.
그렇지. 기도 열심히 안 했단 얘기야. 딱 드러나는 거지. 어? 이게 아주 분명해요. 그러니까 다 드러납니다. 너희들이 어떻게 사는지 다 드러나. 결과가 다 말해주게 돼 있어. 잘 들었느냐? 네. 그래도 말이야, 기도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요, 분명히 영육간에 달라집니다. 변화가 있고 치료가 있고 성숙이 있어져요. 그래서 내가 기도를 그렇게 강조하는 거야. 하여튼 기도 게을리하는 놈 절대로 가만 안 놔둔다. 어? 중직을 맡았는데 기도 안 한다? 더구나 우리가 하는 일 중에 가장 중요하면서도 어려운 일이 뭐야? 영혼구원이지. 근데 기도 안 하면서 그걸 하겠다. 그런 놈이 어, 목자가 된다. 아이고, 그러면 아이 그, 그 목장이 그 뭐가 되겠냐? 어? 하나님이 붙여주신 양들 다 잃어버리고. 그러나 정말 기도 열심히 해서 내 실력 가지고는 안 되지만 성령이 강력하게 역사하고 천사들이 도와주고 이렇게 돼봐. 천하의 깡패 두목 같은 놈도 꼬꾸라집니다. 알았냐? 그게 그런 사람이 돼야 되는 거야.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여기 그랬잖아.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어떤 것을? 모든 것을. 아멘. 아, 이게 이렇다니까요, 글쎄. 어? 그래서 내가 어제도 그랬지만 다 같이 믿음 안에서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 근데 그걸 왜 못 차지하냐고. 그걸 제대로 못 차지하면 이 게으르고 악한 종이 되는 거야. 알아들었냐?